자, <clears throat> 액자를 만들어 오라는 마나님 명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걸로 이제 액자 프레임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파레트 나무예요. 파레트 나무. 파레트에서 잘라가지고, 파레트를 잘라가지고. 그런데 이 정도 되는 거를 대패질을 할 때 초벌, 중벌, 마무리 대패질을 해야 되느냐? 아니죠. 이런 거는 그냥 마감 대패로, 마무리 대패로 해버리면 돼요. 4번이나 4과 2분의 1로. 이 정도 되는 건 <clears throat> 초벌 대패가 전혀 필요가 없는 거죠. 초벌 대패질을 하는 거는 아주 큰 판재를 대패질을 할 때 <clears throat> 나무가 울퉁불퉁할 때 나무 그 살을 빨리빨리 덜어내려고 초벌 대패를, 날끝이 둥그러운 초벌 대패를 쓰는 거지. 이 정도 조그만한 나무는 초벌 대패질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방금 대패 날을 갈았고요. 덧날 간격은 이 정도 뗐어요. 한 0.5mm 그 정도 될 겁니다. 보시면 예, 이 정도. 약간 평소보다는 좀 붙여줬습니다. <clears throat> 좀 더 떼도 될 거예요. 이 파레트 나무는 소프트우드라 그 날만 날카로우면 뜯기는 거 없이 대패질이 잘 되거든요. 하드우드도 마찬가지지만 <clears throat> 날만 날카로우면 나무 뜯기는 거 거의 이 정도 떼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요. 그래서 이건 인간적으로 너무 많이 뗐는데요. 너무 많이 뗐어요. 이 정도면. 이게 사진에 카메라 통해서 보는 거하고 육안으로 보는 거하고는 좀 다르네요. 느낌이 되는 게. 어디 보자. 오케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요? 네. 이 정도 떼고 마나님 명을 지금이 8시 20분인데 이거 안 들고 가면 밥 얻어 먹으려고 지금 할 수 없이 만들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나무를 보면, 이 파레트 나무를 보면요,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밀어보잖아요. 그러면 까끌까끌하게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도 지금 이 방향으로 밀면은 걸리고 이 방향으로 밀면은 덜 걸리거든요. 눈으로 봐도 보여요. 그러니까 대패질을 이렇게 하면 순결이고 이렇게 하면 엇결인 거예요. 눈으로 봐도 보이지 않나요? 이 돌기가 오돌토돌한 게 이쪽으로 돼 있잖아요. 이쪽으로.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이 방향으로 하면 까끌까끌 걸리고 이 방향으로 하면 부드럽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 톱으로 잘라놓은 게 이렇게 이 방향으로 눕혀져 있잖아요. 나무 그 섬유질이 이 방향으로 눕혔어요. 그러니까 대패질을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거 처음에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대패질을 제가 여기에 이렇게 건드려 보는 이유가 어디를 놓고 대패질을 하느냐. 이 나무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는데 옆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가 약간 튀어 올라와 있죠. 이 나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튀어 올라와 있는 쪽을 먼저 대패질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니까 이 튀어 올라온 게 이렇게 내려가면 나무가 판재가 이렇게 끼우뚱끼우뚱 계속 대패질하는 동안에 끼우뚱거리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두 쪽이 여기하고 여기가 바닥에 딱 밀착이 되잖아요. 이렇게 보니까 이쪽은 부드럽게 가고 이쪽이 걸려요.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서 그냥 날을 좀 높게 뽑고, 처음에는 좀 높게 뽑아줘도 됩니다. 아이고, 진짜 거꾸로 잡았네, 거꾸로. 예, 이 모양이. 처음에 대패질하면 이런 아까 그 오돌토돌하게 나와 있었던 거 있잖아요. 걔들만 깎이니까 이제 처음엔 이렇게 대패질이 되겠죠. 그러다가 처음엔 대패밥 안 나와요. 이런 것만 나와요. 그러면서 위에 톱자국이 다 <clears throat> 없어지고 나면은 이제 그때부터 대패밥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깎이면 아까 그 오돌토돌한 돌기들 깎을 때 그 가루 대패 나왔잖아요. 그러니까는 빨리빨리 안 깎이니까 날을 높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판판하게 돼 있으면은 날을 얼른 낮춰야 돼요. 그러니까 얇게 깎아야 됩니다. 얇게. 되게 힘들어요. 지금 이 상태로 하면은 깎이긴 하는데 말하라 <clears throat> 대패질하라. 깎이긴 하는데 이게 사과 2분의 1은 날폭이 벌써 60mm입니다. 그러니까 대패질이 꽤 힘들죠. 그러니까 또 어느 정도 판판해졌기 때문에 이때는 날을 낮추어서 얇게 깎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얇게 깎으면 힘도 안 들이고 바닥도 더 판판하고 좋죠. 이렇게.
이러면 한 면 대패질 다 됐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대패질 해주기 위해서 금무게로, 아이고, <clears throat> 이쪽은 너무 얇은데요. 이렇게. 자, 금무게로 바닥을 기준으로 해서, 대패질된 바닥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금무게로 하니까 이쪽은 살이 많고 이쪽은 살이 많고 이쪽은 적고 그러잖아요. 돌려보면 여기도 지금 이쪽이 살이 많고 이쪽이 <clears throat> 살이 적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대패질 하는 게 아니라 살이 많은 쪽만 대패질 해주는 겁니다. 놓고 보면 지금 왼쪽이 살이 많아요. 이쪽이 살이 많아요. 왼쪽이. 그러니까 살이, 자, 이때는 다시 날 높이를 높여요. 아까 마지막에 얇게 깎을 때 날을 낮췄으니까 더. 그러고서 봅니다. 아직 멀었네. 그죠? 지금 얇아지긴 했는데 이만큼은 아니잖아요.
좀만 더요. 보죠. 지금 얼추 높이가 <clears throat> 비슷해졌죠? 반대쪽도 얼추 높이가 비슷해졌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때부터는 지금 저 순결 어결 막 안 보고 대패질 하잖아요. 그래도 안 뜯겨요. 날이 날카로우니까. 근데 날이 안 날카로운 상태에서 날이 무뎌졌는데 두껍게 깎아버리면 이제 확 뜯겨버리죠. 지금은 전체적으로 같은 높이니까 이제는 다 대패질을 똑같이 해줍니다. 지금 어결 대패질하고 있어요. 어결. 지금 여기 보시면, 그죠? 제가 대패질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걸 보면은 오돌토란 돌기가 이 방향으로 지금 돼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까끌까끌하고 이렇게 하면은 부드럽단 말이에요. 어결로 대패질을 하더라도 안 뜯긴다는 겁니다. 왜 안 뜯기냐? 날이 날카롭고 덧날 붙여놨고 <clears throat> 얇게 깎고. 예. 자, 판판해지면서 대패 바닥에 마찰 저항이 있어서 초를 칠해줍니다. 아이고, 다시 또 힘들죠. 날을 낮춰요. 날 높이를. 네. 날 높이를 낮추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바닥에 초까지 칠해주고 하니까 그렇게 힘들지 않고 부드럽게 대패질이 됩니다.
칼선이 나올 때가 됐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금극기 칼로 그어놓은 그 부분에 아주 얇은 실이 나오거든요. 아직 멀었네요. 오케이. 지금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게. 이게 뭐냐면은 아까 그 무게로 그어놨던 그 부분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부분이 나오면은 대패질이 다 된 거예요. 그 높이까지. 이걸 보고서 <clears throat> 매번 대패질 하면서 옆에 이렇게 <clears throat> 보고 하기 힘드니까 이게 나오면 아, 경계까지 다 왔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두껍게 깎으면은 그 부분이 확 지나버릴 수도 있죠. 여기도 지금 나오죠. 그러면 아까 그 무게로 구워놓은 선까지 대패질이 된 거예요. 여기도 지금 나오죠. 이렇게. 끝. <clears throat> 액자 만들기 위한 옆면. 옆면 이거 직각 대패질 이거 참 만만치 않던데요. 자, 날 높이고 제 손 보면 엄지, 검지, 이 엄지는 위로 올라와 있고 나머지 손은 밑에 있어서 여기에 이렇게 닿게끔 돼 있어요.
이렇게 얇은 애들은 대패가 좌우로 막 이게 좌우로 끼우뚱끼우뚱 하니까 직각 대패질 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렇게 넓은 이 정도 각재를 직각 대패질 하면은 이런 거는 쉬운데 대패가 끼우뚱끼우뚱 안 하니까 이렇게 얇은 애들은 대패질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한 방이면 끝나버려요. 예. 직각 대패. 직각 봐볼까요? <clears throat> 아이고, 안 맞네. <laughs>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대패법이 안 나왔었나 봐요. 근데 다시 이게 흔들렸나? <clears throat> 맞네요. 예. 예. 자세히 안 봤어요. 지금 여길 밀어보면 이렇게 얘가 판재가 흔들리니까 꽉 이 가이드면이 판재 <clears throat> 안 닿은 상태로 대패질이 됐어요. 지금 해보면 오른쪽만 깎이거든요. 보이나요? 여기 오른쪽만 깎이죠? 이 오른쪽이 높다는 이야기예요. 오른쪽이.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그 판재가 흔들리는데 <clears throat> 이 가이드면이 이쪽 면에 기준면에 딱 안 닿아서 그렇습니다. 다시 하나, 둘. 지금 이렇게 대패밥을 보면 계속 아직도 <clears throat> 오른쪽만 나오거든요. 아직도 지금 또 조금 지금 계속 이게 흔들려 가지고 이쪽 바이스에 물려놓고 하겠습니다. 바이스에 물려놓고 어우, 시원하네. 됐어요. 전체적으로 대패밥이 끝까지 다 나왔거든요. <clears throat> 판재의 폭만큼 대패밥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그러고서 직각을 재보면 예, 퍼펙트하죠. 이렇게. 예, 이면은 왜 대패질을 했냐면 이제 프레임 만들려면은 이게 톱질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준면으로 잡으려고 직각 대패질을 했습니다.